코멧 홈터치 휴지통 텐엘는 깔끔한 all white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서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집니다. 손끝으로 간편하게 여닫을 수 있는 터치형 뚜껑은 위생적이며 냄새 차단 효과로 여름철에도 걱정이 없습니다.
Artlist dot i o.
텐엘의 적당한 용량은 소형 생활 쓰레기를 처리하기에 최적이며 두껍고 단단한 소재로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많은 구매자들이 미니멀 라이프에 딱 이라며 실용성을 극찬하고 이공엘는 너무 커서 불편했는데 텐엘가 진짜 적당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자취생과 미니멀리스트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